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불로약수로 신도들 이탈 방지하려 한 거짓신인, 결국 경찰과 소환 날짜 조율로 불안. 제가 거짓신인 상황을 보면서 거짓신인이 갑자기 이 불로약수를 들고 나올 때 제가 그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거는 신도들 이탈을 방지하고 결속을 위한 불안감의 표출이다라는 말씀을 드렸고, 그걸 통찰이 일반인들은 다 된다. 본인들만 모르는 거지. 눈 가리고 아웅 하고 싶은 거죠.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고 싶은 거죠. 결국에는 경찰은 예, 이 당시에 이 거짓신인하고 소환 날짜를 조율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경찰 관계자는 예, 이 거짓신인과 출석 일정에 대한 조율을 끝냈다. 네, 끝냈다. 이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. 칠월 중 조사할 예정이지만 자세한 일정은 알려줄 수 없다. 네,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. 이 조율을 끝낸 거죠. 이 조율을 끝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이 조율 속에서 이 거짓신이 예, 굉장히 불안해한 예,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못 속이는 겁니다. 이 거짓 신인이 아주 미성숙한 존재인데, 이제 이자가 거짓말만 발달이 되고 양심이 발달이 안 되고, 그리고 감성이 제대로 발달이 안 된 거죠. 그냥 오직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만을 사랑하는 그러한 아주 자애, 예, 완전히 그 자기애만 발달이 된 그런 미성숙한 발달의 불균형이 있는, 예, 이상 발달이 나타난 이러한 자의 모습인데, 결국에는 자기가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해하는 거죠. 경찰하고 소환하다가 에, 이제 이것이 구속으로 연결되면 어떨까, 뭐 이런 이제 불안감이 있겠죠. 그 이런 불안감을 돌파해내기 위해서 에, 결국에는 이 불로약수를 가지고 떠들어댄 겁니다. 계속. 과거에도 마찬가지예요. 선거에서 참패했을 때 뭐 김태원 감독님이 무슨 영화를 만든다 해가지고 난리를 쳤습니다. 그 당시에도. 그런 상황. 그 다음에 또 뭐 유에프오에다가 돌멩이를 싣고 와가지고 그 백이십억 광년 떨어진 데서 왔다. 거기다가 사람들 완전히 돌멩이에다 절하게 만드는, 완전히 그냥 우스, 자기 신도들을 우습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. 네, 그런 짓거리들. 그 다음에 또 불로 우유다 해가지고 밀봉 멸균 살균된 것을 가지고 자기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다 이러면서 속였죠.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이 이게 나중에는 뭐 한 병에 일억 원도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만들었는데 그 폐기 처분하는 것이 환경 오염 문제가 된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어요. 지금 아무런 양심이 없는 거예요. 다른 사람이 나의 거짓말로 인해서 나중에 피해받을 그러한 상황에 대해서 일말의 양심도 없는 거죠. 그냥 그리고 그 사람들도 지금 앉아서 당한 겁니다. 앉아서 당한 거고 또 사회 지탄까지 받는 거예요. 어? 그런 말을 믿냐.
그런 말을 믿은 당신들이 바보다, 이런 얘기까지 듣게 되는 거예요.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이 거짓 신인이 결국에는 불로 약수를 들고 나와가지고 떠들어대고 그리고 이탈 방지하려고 했던 이러한 이유가 드러난 거죠. 예, 그래서 제가 며칠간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. 이 거짓 신인이 이제는 엄청난 무시무시한 심판의 결과가 터져 나올 거다. 예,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, 그리고 이제 언론방송이 이것을 공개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거짓 신인 같은 경우에는 이 거짓 신인뿐만 아니라 이 거짓 신인을 비호했던 세력들, 그리고 이 거짓 신인과 연결된 모든 세력들을 깡그리 쓸어버려야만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